어우, 김일남 사범님. 예.
뵌 적 있나?
아니, 유튜브에 완전 이걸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극진은 김일남 사범님이라고. 안녕하세요, 사모님. 예.
자, 전부님만 인사하러 가자.
네. 사모님 인사.
전부님 걸어봐봐.
아, 사이즈 많습니다.
가져왔다.
아, 사모님 굉장히 반갑습니다. 예, 유명하신 분이. 희정아, 그 극진가라데 전국 1위 김일남 사모님.
네. 네. 어, 네.
사모님, 이 친구도 저기 저거 하고 있습니다. 얘기해드려야.
네, 저 지금 체육관 운영하고 있어요.
어디 사세요?
저 동네에 흑산동이요.
흑산동인가?
네.
무슨 집인데?
그 이름이 모이라 트레이닝 센터라고요. 네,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신발 왜 이렇게 좋게?
아니, 저 MMA 체육관
신발 공부도 이렇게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이걸 들고 이거 먼저 써봐라. 이거. 그렇지. 이거 들고 주먹 꽉 쥐고. 땡겨. 요래 요래. 말아. 그렇지. 좀 넓게. 그렇지. 너무 좁게 말고 좀 넓게. 그렇지. 다섯. 턱 낮지 말고. 일곱. 그렇지. 바로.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넓게. 그렇지. 방금 먹는다. 안 되긴 작년 대통령 될 때 주먹 꽉 쥐고.
극진가라데.
그렇지.
아, 김일남 사범님
좋습니다. 약간 오른쪽. 그렇지.
도전.
조금만, 이것도 조금만 넓게. 이래. 좀 넓게. 그렇지. 손목 넣어서 간 거. 그렇지. 그렇지.
와, 나 힘드네 이거.
힘들다.
몸 풀으라고 해라, 빨리.
만약 걸었을 때, 왔을 때, 조!
어깨 좋아하는 거야.
그렇지. 네. 오케이.
자, 김일남 사범님 익히기 연습.
그렇지. 오늘 씨는
아, 그치.
둘. 그렇지. 가까이 이렇게. 셋. 그렇지.
잡아 밀고 지도라고 못 풀게
손이 잡으면 안 돼. 넷. 그렇지, 그렇지. 쫓아지내가. 다섯. 이렇게 이제 보고 주고.
잡아면.
뺏지 말고 물어.
아, 태닝이 자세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준비. 시작! 형님 이거 들어가세요. 기술에 기술 걸어보세요. 지더라도.
왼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면 돼. 싫으면 왼쪽으로. 중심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그렇지. 왼쪽으로.
사과 놓으면 안 된다. 웬만하면. 빨리 잡아, 사과. 빨리 잡고.
어, 이거 잘한다. 어? 여기 잘한다. 어, 잘한다.
기술 근데 원목 잘하는 사람 이기게 돼 있습니다 원래.
땡이야, 너 사과 나오는 데 있다.
자, 10초, 1초, 2초, 3초. 그냥 아무 기술을 걸으세요. 저희들 이기더. 그래야 돼요. 자, 5초, 1초, 2초, 3초,
대충 기술 가르치면 걸리고만 하지.
오.
4초, 5초. 자, 수고.
써.
나오세요, 나오세요. 수고했습니다. 다음.
잘 붙였네.
8초. 준비.
전국에서 1등했다. 지금 개표 완전 좀 대단해 개표야.
준비.
그리고
자, 잡고. 샷!
다릅니다. 맞죠? 제가 올라가면 딱 뺐다가 준비.
아, 해주라.
자!
민지야.
붙여. 그렇지. 어우.
민수야 보자.
와, 님.
3초,
밟으면 안 되잖아.
4초, 5초, 6초,
그러므로 같이 뿌리는 힘 빠는 거 안 되고.
너무 밟아야 되는데 웬만하면 밟으면 안 돼.
7초, 8초, 9초, 10초, 5초 남았습니다.
전국에서 1등했다.
몸무게 많은 사람 지는 겁니다.
준비. 자!
그러면은 불리합니다.
발을 대기 누구야?
더! 불리하다, 원래 걸린다.
올라 올라오면 불리하다는 게 싫은
자!
그러면은 불리합니다.
발을 대기 누구야?
더! 불리하다, 원래 걸린다.
올라 올라오면 불리하다는 게 싫은 자체나.
오.
모든 자를 보이고 있다.
감사합니다.
계속 매달리라, 계속 매달리라 막.
자, 잡고 준비! 시작!
오.
화이팅! 자, 잡고 준비!
준비. 사판 이빨 당기고.
시작!
시작! 과감하게. 그렇지. 당기고.
어디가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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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고.
배지기 왔다가.
아.
세게.
와, 성경이.
배지기 또 하고. 아유, 잘해.
나는 여자 중에 정시열이 제일 싫어.
준비. 준비. 자, 시작. 빌리치 조심하고.
이야.